이번 영상에서는 시간을 조금 앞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개인적으로는 기분 전환을 위해 상큼한 노래를 듣고 싶을 때 항상 즐겨 듣고 있는 팔십 년대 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일본의 여성 아이돌 듀오 윙크의 활동 이력과 근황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채널을 운영하는 데 있어 큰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일본의 유명 아이돌 그라비아 잡지인 업투보이가 개최한 미소녀 콘테스트에서 각각 그랑프리를 수상한 아이다 쇼코와 스즈키 사치코가 중심이 되어 결성된 일본의 여성 듀오 윙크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첫 번째 싱글 Sugar Baby Love란 곡으로 정식으로 가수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팔십 년대 말 일본의 쇼 비즈니스계는 밴드 붐으로 인해 아이돌 산업은 이미 하향길에 접어들게 되는데요. 윙크의 멤버 두 명도 사실 성공에 대한 큰 기대감 없이 젊은 날의 기념으로 한번 해보는 정도의 마음가짐으로 데뷔를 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싱글까지는 별다른 큰 반응이 없다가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에 발매한 세 번째 싱글 사랑이 멈추지 않아가 마침내 오리콘 차트 일 위에 오르면서 본격적인 인기몰이에 들어가는데요. 이 곡은 카일리 미노그의 Turn It Into Love를 커버한 곡인데 드라마 주제곡으로도 쓰이면서 큰 인기를 끌게 됩니다. 세 번째 싱글인 사랑이 멈추지 않아부터 일곱 번째 싱글인 섹시 뮤직까지 다섯 곡이 연속으로 오리콘 싱글 차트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천구백팔십구 년에 발매한 다섯 번째 싱글 외로운 열대어는 오리콘 싱글 차트 일 위 핫샷 데뷔는 물론이고 오십사만 장을 팔아치우면서 육십이만 장의 판매고를 올린 사랑이 멈추지 않아와 함께 윙크의 대표곡이자 최대 히트곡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곡으로 데뷔 일 년 칠 개월 만에 제삼십일 회 일본 레코드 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올리게 되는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여성 아티스트가 대상을 수상한 건 핑크레이디와 나카모리 아키나가 유일했으니 당시 윙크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윙크 하면 무표정의 댄스가 아닌 율동 수준의 안무도 유명하지만 초창기에는 주로 유로 댄스팝을 번안한 곡을 많이 발표했는데 오리지널 곡이었던 외로운 열대어의 히트 이후에는 자신감이 붙었는지 일본인 작곡가가 만든 싱글 발표를 늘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구십 년도에 발매한 여덟 번째 싱글부터는 안타깝게 일 위를 놓치게 되지만 탑텐 안에서 상위권을 유지하면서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는데요. 구십삼 년에 발매한 열일곱 번째 싱글 영원한 레이디돌이 십구 위에 그치면서 서서히 대중들의 관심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이후에 오구로 마키와 오다 테츠로가 만든 열아홉 번째 싱글 활짝 피어라 사랑아가 반짝 히트를 기록하긴 하지만 이후에 발매한 싱글들이 오리콘 차트 하위권에 머물면서 천구백구십육 년을 기점으로 윙크는 활동을 중단하게 됩니다. 채 십 년을 채우지 못하고 활동을 중단하지만 정말 짧고 굵게 활동을 했는데 팔십팔 년에 데뷔를 한 후에 팔십구 년에 이미 정점을 찍고 구십일 년에 배덕의 시나리오 무렵까지가 윙크의 최고 전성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식으로 해체를 선언하지 않았기 때문에 재결성이라는 표현은 맞진 않지만 소속사의 강요에 의해 천구백구십육 년에 활동 중단을 한 이후에 천구백구십팔 년, 천구백구십구 년 그리고 이천팔 년에 재결성 무대를 선보였고 이후에는 스즈키 사치코의 스캔들로 더 이상 재결성은 불가능해 보였으나 이천십팔 년에 엔에이치케이의 추억의 멜로디란 프로그램에서 데뷔 삼십 주년 기념 무대를 선보이면서 올드팬들의 향수를 자극했습니다. 윙크의 멤버 아이다 쇼코와 스즈키 사치코는 윙크로 활동할 때는 물론이고 현재까지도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둘 다 이쁜 얼굴로 특히 남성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아이다 쇼코 쪽이 아무래도 단연 인기가 높았습니다. 저도 처음 아이다 쇼코를 봤을 때 충격을 잊을 수가 없는데요. 그렇게 인형 같던 쇼코도 어느덧 오십삼 세의 중년 여성이 되었습니다. 윙크 활동 중단 이후에 혼자 활동을 할 자신이 없었던 쇼코는 무릎을 꿇으면서까지 소속사에 은퇴를 하고 싶다고 호소했지만 작사 작곡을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는 소속사의 권유로 앨범 전곡을 스스로 작사 작곡한 두 장의 솔로 앨범을 발매합니다. 그 후로도 사랑스러운 캐릭터를 내세워서 버라이어티 출연은 물론이고 드라마, 영화, 연극까지 다방면에서 활발히 활동을 하지만 아쉽게 큰 한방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한 살 연하의 아이자와 히로미츠라는 일반인과 결혼을 하는데 아버지가 중의원 의원이고 어머니가 츠카사 요코라는 여배우라고 합니다. 오십이 훌쩍 넘은 나이에도 아이다 쇼코의 피부가 왜 이렇게 좋은가 했더니 남편이 피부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네요. 결혼과 출산 이후에는 연예계 활동이 이전보다 많이 줄긴 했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스크롤이라는 영화에 출연을 했고 삼월에 발매된 팔십 년대 일본의 히트곡을 모은 기획 앨범의 앨범 자켓 모델로 발탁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도 간간이 소규모 라이브 무대에 서면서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솔로 전향 후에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던 쇼코에 비해 사치코의 솔로 활동은 큰 반향을 일으키지 못한 채 가심란에 더 많이 등장하면서 윙크의 올드 팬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윙크 활동 중단 이후에 너무 잦은 소속사 변경으로 연예계 관계자들에게 신뢰를 잃은 데다가 천구백구십팔 년 코무로 테츠야가 프로듀서로 참여한 오디션 프로그램 아사얀에 참여해서 재기를 노렸지만 불성실한 태도에 중도 하차까지 하면서 많은 비난을 받게 됩니다. 이천 년에는 야간 운전 중에 역주행에서 온 차와 충돌을 해서 삼 주간 입원을 하게 되는데 이후에 뚜렷한 활동 없이 금전적으로 힘들어지자 빚을 갚기 위해 사치코는 최악의 무리수를 두게 되는데요. 이천구 년에 남성 전용 성인물 영상과 화보를 찍었는데 흔히 말하는 완전 성인물은 아니고 세미 영상이라고는 하지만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같은 해에 수면제 과다 복용으로 병원으로 실려가게 되는데 이러한 일련의 사건으로 사치코는 사고뭉치로 전락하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이천십 년에 당시 유부남이었던 배우 츠다 에이스케와의 사 년간에 걸친 불륜 행각이 발각되면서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자숙에 들어가는 듯 했으나 육 개월 후에 지지 않으려는 정신, 투지라는 뜻의 마케지다마시라는 자서전을 발간하면서 활동을 개시합니다. 이 책에는 불륜소동과 성인물에 출연할 수밖에 없었던 사연 등 일련의 소동을 담았는데 특히 눈에 띄는 게 아이다 쇼코를 승자, 자신을 패자라고 표현하는 등 적나라하게 자신의 심경을 고백했다는 점입니다. 윙크의 재결성 무대 말고는 사치코는 사람들의 관심에서 서서히 멀어져 갔는데요. 이천일 년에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일 년간 요양사로 활동을 하기도 했는데 이천이십 년에 연극무대 배우들이 소속되어 있는 소속사와 계약을 체결하면서 연극무대를 중심으로 활동을 전개해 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